몇 가지 표기 규칙을 살펴보고 내가 모르는 외래어, 가타카나어가 시험 문제에 나온다 라고 해도 그 표기 규칙을 좀 떠올리면서 유추해서 단어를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
안녕하세요. 해커스일본어 JLPT를 담당하고 있는 최연지입니다. 지난 시간 쭉 문자어휘 파트에서 중요한 것들 체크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한자와는 다르게 저는 이것도 어려워요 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일본어의 의성어, 의태어, 그리고 가타카나어인데요. 여러분, 이 의성어, 의태어, 일본어로는 오노마토페라고 하게 되죠. 일본의 이 오노마토페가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이유는 일본어가 다른 언어에 비해서 동사의 수가 조금 적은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적은 동사를 다양한 표현으로 바꾸고자 오노마토페가 발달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이 의성어와 의태어, 즉 오노마토페를 문장으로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할 건데요. 왜 문장으로 기억하냐면 여러분, 얘를 딱 오노마토페, 딱 의성어만 기억하고 있으면 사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뉘앙스로 사용을 하는지 우리가 알기 어려워서 결국 찍어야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문장 학습을 하면 딱 그 문장만큼은 내가 머릿속에 넣어서 이런 상황에서 이런 뉘앙스로 사용하는구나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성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양한 소리를 표현한 단어를 의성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개가 짖는 소리를 멍멍이라고 하잖아요. 일본어로는 왕왕이라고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의성어라고 하게 되는 거고요. 의태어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사물의 모양이나 또는 어떤 상태, 그리고 움직임 등을 표현한 단어를 의태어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두근두근 해요. 그럴 때 두근두근은 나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도키도키라는 의태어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의성어와 의태어의 구분을 두지는 않을 거고요. 오늘은 요 오노마토페를 문장으로 기억하는 것에만 우리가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라이라 라는 애가 나왔어요. 여러분, 이 이라이라는요, 안달복달하는 모양새, 또 초조한 모양새를 나타내는 건데, 이때 이 초조한 모양새라고 하는 것은 나의 상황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짜증이 나 있는 모습을 나타낼 때 우리가 이라이라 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문장 봤더니 마치아와세노 바쇼니라고 했어요. 이때 이 마치아와세라는 단어는 어떤 장소와 시간을 정해서 우리가 약속한 것, 만나기로 약속한 것을 마치아와세라고 해요. 그러니까 마치아와세노 바쇼라고 하면 약속 장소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약속 장소에 나레모라고 하면 아무도가 되고요. 코나크때 오지 않아서 이라이라스루, 초조하다, 약간 짜증이 난 거예요. 아 뭐야, 이제 기차 시간 다 됐는데 아무도 오지가 않아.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라이라스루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장으로 학습을 해두도록 할 거고요. 넘어가서 가까리, 얘도 우리 엔삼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사 중에 하나가 될 건데 실망하는 모양새, 낙담하는 모양새를 가리키는 표현이 될 겁니다. 어떨 때 쓸 수 있냐면 타노시미 していたコンサートが中止になってがっかりした 라고 했어요. 이때 楽しみにする라는 표현은 기대하다 라는 의미가 되어서 기대하고 있었던 콘서트가 中止になって라고 했네요. 中止는 중지, 취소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취소되어서 がっかりした 실망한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がっかりした를 써줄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을 봤는데 합격하지 못해서 がっかりした 실망했다. 이렇게 할 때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がっかり 뒤에는 する를 붙여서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실망하다, 낙담하다 할 때 우리가 がっかりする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넘어가서 ぐっすり 보도록 할게요. 이 ぐっすり는 푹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푹이라고 외워두면 이게 무슨 의미의 푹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잘 때 쓰는 푹이 됩니다. 그래서 テストが終わって 시험이 끝나서 久しぶりに 오랜만에 ぐっすり眠れました 푹 잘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ぐっすり 뒤에는요, 어떤 동사가 따라 나와야 돼요? 자다 또는 잠들다 라고 하는 동사가 같이 나와서 ぐっすり寝る,ぐっすり眠る의 형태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ぐっすり는 자다와 함께 짝꿍으로 외우는 거예요. 넘어가서 우리 うろうろ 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우왕좌왕 그리고 어슬렁어슬렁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먼저 예문을 보도록 할 건데 怪しい人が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怪しい라는 이 형용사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외워주시고요. 수상한 사람이 街を 거리를 うろうろしている 하면 어슬렁어슬렁거리고 있다라는 뜻이 돼요. 이럴 때 우리가 うろうろ를 써줄 수가 있고요. 또 언제도 쓸 수 있다고 했냐면 우왕좌왕에도 쓸 수 있다고 했어요. 道がわからなくてうろうろしている. 하나 더 적어두면 좋겠다. 그래서 길을 몰라서 내가 우왕좌왕하고 있다. 이렇게 할 때에도 うろうろ를 쓸 수가 있다. 우왕좌왕과 어슬렁어슬렁은 둘 다 길을 걷는 느낌이지만 약간 상황이 다른 거 아시겠죠? 그래서 두 가지 문장으로 기억해 두도록 하는 거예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しっかり 얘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조금 다양한 의미로 사용이 되는 다양한 뉘앙스가 있는 의성어 의태어가 되거든요. 첫 번째는 단단히 확실히 라고 해서 견고한 모양새, 어떤 튼튼한 모양새를 나타낼 때도 쓸 수가 있지만 또 정신을 차리고 라고 할 때도 우리가 しっかり를 쓸 수가 있어요. 먼저 견고한 모양새에 사용한 문장을 보도록 할 건데요. 母親の手をしっかり握って歩いている子라고 했어요. 어머니의 손을 단단히 握る는 꽉 잡다예요. 그래서 단단히 잡고 걷고 있는 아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여러분 이때 단단히 잡는 건 어떻게 잡는 거예요? 꽉 잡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しっかり握る를 쓸 수가 있는 거죠. 또는 しっかりした体,体가 뭐죠 여러분? 몸이죠. 어떤 내 몸이 견고하고 튼실할 때, 튼튼한 몸 할 때에도 우리가 しっかりした体라고 해서 しっかり 써줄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정신 차리고의 의미로 쓸 수도 있습니다. ここからの道は険しいから 했네요.
険しい 이형용사도 한번 체크할 거고요. しっかりしなさい 했네요. 여기서부터의 길은 험하기 때문에 険しい는 험악하다, 험하다라는 이형용사예요. 험하기 때문에 정신 차리세요 할 때 우리가 しっかりしなさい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しっかり는 견고하고 튼튼한 모양새에도 쓸 수가 있지만 정신을 차려라 라고 할 때도 しっかりしろ의 형태로 쓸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두 가지 문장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자, 넘어가서 はっきり 보도록 할게요. 얘도 똑똑히 보이다, 약간 분명하고 선명하게 보이다 라고 할 때도 쓸 수 있지만 명확히 대답하다 라고 할 때도 우리가 はっきり를 쓸 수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똑똑히 보이는 거 보도록 할게요. 天気がいい日は 날씨가 좋은 날에는 富士山が 후지산이 はっきり見えます 뭐예요? 똑똑히 보입니다. 선명하고 분명하게 보일 때 우리가 はっきり見える의 형태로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명확히라는 의미도 있다고 했죠. 行くか行かないか 했어요. 여러분 何々か何々ないか 기억해 주세요. 뭐뭐 할지 말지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行くか行かないか는 갈지 말지 라는 뜻이 되겠죠. はっきり言ってほしい 하면은 분명히 명확히 말해줬으면 좋겠어가 되는 거예요. 분명하고 명확하게 말하다 라고 할 때 우리가 はっきり言う,はっきり話す의 형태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はっきり 뒤에 言う나 話す가 나오면 명확하고 분명하게 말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문법적인 부분도 하나 체크하고 싶은데 言ってほしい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동사에 태형에 붙이는 문형입니다. 동사의 태형에 てほしい를 붙여주면 이거 이거 하길 바란다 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이거 이거 하길 바라는 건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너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다 지금 이유를 어떻게 바꿨어요? 태형으로 바꿔서 言ってほしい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러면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너가 그렇게 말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뜻이 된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てほしい는 제삼자에 대한 희망 표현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 체크해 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표현 バラバラ예요. 얘도 두 가지 의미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뿔뿔이 흩어졌을 때 우리가 뿔뿔이의 의미로 バラバラ 쓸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무질서한 움직임, 제멋대로인 것들에 우리가 バラバラ 쓸 수가 있어요. 뿔뿔이 흩어지는 거 살펴보도록 할게요. 窓を開けておいたせいで紙がバラバラになった 했어요. 窓を開ける는 창문을 열다이죠. 그런 다음에 ておく가 나왔는데 여러분 요것도 하나 체크할까요? 동사의 태형에다가 ておく를 붙여주면 이거 이거 해 두다가 돼요. 그러면 開けておく 하면은 열어 두다가 되죠. 그런 다음에 せいで 나왔어요. 何々せいで 라고 하면 뭐뭐인 탓에가 됩니다. 그러면 창문을 開けておいたせいで는 열어둔 탓에가 되겠죠. 紙がバラバラになった면 종이가 다 뿔뿔이 흩어졌다. 이런 느낌으로 쓸 때 우리가 バラバラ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또 무질서한 움직임에도 우리가 쓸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약간 제각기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 우리가 バラバラ를 쓴다는 거예요. 봤더니 バラバラな意見をまとめるために話し合った라고 했어요. 그러면 의견이 무질서한 거예요. 어떤 느낌이죠? 서로 다른 의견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각기 다른 의견을 まとめる는 정리하다, ために는 위해서가 되어서 정리하기 위해서 話し合った는 논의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는 거죠. 아, 이럴 때 우리가 バラバラ를 쓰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두 가지 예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ブツブツ 볼까요? ブツブツ 우리말로 하면 투덜투덜이 돼요. 여러분, 투덜투덜은 좋을 때 사용하나요? 안 좋을 때 사용하나요? 주로 우리가 뭐에 사용을 해요? 안 좋을 때. 불평을 투덜투덜 말할 때 사용하죠. 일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いつもブツブツ文句を言っている人だからあまり好きじゃない 라고 했네요. いつも는 항상 ブツブツ 투덜투덜, 文句는 어떤 불평이나 불만을 나타내는 명사예요. 불평을 言っている人だから 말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あまり는 별로, 好きじゃない 안 좋아요 라고 할 때 우리가 ブツブツ文句を言う 투덜투덜 불평을 말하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ふらふら 보도록 할게요. ふらふら는 휘청휘청이에요. 내가 다리에 뭔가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걸음이 휘청휘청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 봤더니 飲みすぎでふらふら歩く 라고 했네요. 飲みすぎ 어떨 때 많이 쓰냐면요. 과음하다라고 할 때 많이 써요. 그래서 과음을 해서 너무 술을 많이 마셔서 어떻게 걷는 거예요? 휘청휘청 걷는다. 이럴 때 ふらふら를 쓰는 거고, ふらふら는 어떤 느낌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느낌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걸 왜 강조하냐면 여기에 타금이 붙어서 ぶらぶら 라고 하게 되면은 어슬렁어슬렁 또는 흔들흔들이라고 해서 ふらふら의 휘청휘청과는 다른 뉘앙스로 사용하는 또 다른 표현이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ぶらぶら의 어슬렁어슬렁이라고 하는 것은 旅行先でただ街をぶらぶら歩いた 여행지에서 그저 거리를 어슬렁어슬렁 걸었다. 내가 어떤 목적지 없이 그냥 어슬렁어슬렁 걷는 거 ぶらぶら歩く라고 해줄 수가 있고, 약간 여유를 가지고 걷는 느낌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ふらふら는 다리에 힘이 없는 거예요. ぶらぶら는 어슬렁어슬렁 다리에 힘이 없는 느낌은 아닌 거죠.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 흔들흔들이라고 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子供が腕をブラブラさせながら歩いていった. 아이가 팔을 ブラブラさせる 하면은 흔들흔들 거리다가 돼요. 흔들흔들 거리면서 걸어갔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뭔가 매달려서 흔들흔들 거리는 모양에 우리가 ブラブラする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 의자 같은 데 앉아서 다리를 흔들흔들 거리는 것도 足をブラブラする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여러분 여기서 ながら라는 표현 나왔으니까 문법 체크하고 갈게요. 동사에 ます형에 ながら를 붙였네요. 그러면 이거 이거 하면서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 동작을 나타낼 때 우리가 이 ながら를 써요. 그러니까 ブラブラさせながら 흔들흔들 거리면서 동시에 歩いていった, 걸어갔다. 이기 때문에 ながら로 연결해줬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ペラペラ 보도록 할까요? ペラペラ는 술술 줄줄인데 술술 줄줄 이렇게만 외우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외국어가 능숙한 모양새, 유창한 모양새에 우리가 ペラペラ라는 표현을 써줄 수가 있습니다. 日本語がペラペラですね 이렇게 하면 일본어를 유창하게 하시네요, 잘 하시네요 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죠. 日本語がペラペラ다, 英語がペラペラ다 이렇게 써주는 게 ペラペラ가 되겠습니다. ノロノロ 보도록 할까요? ノロノロ는 느릿느릿 굼뜬 모양새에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道が混んでいて 길이 막혀서 バスが 버스가 ノロノロと前へ進んだ 느릿느릿 앞으로 나아갔다. 이렇게 행동이 굼뜬 모양새에 우리가 ノロノロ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のんびり라는 애가 있어요. のんびり는요, 한가로이, 태평스레 라는 뉘앙스로 사용을 해서 여유가 있는 모양새에 쓸 수 있는 의성 의태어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のんびりした時間を過ごしました 하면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유롭다는 건 한가로운 거죠. 이럴 때 우리가 のんびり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고 어떤 느낌이냐면 느긋한 모양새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태평한 것도 느긋한 거거든요. 그래서 キムさんののんびりした性格が羨ましい라고 하면 김씨의 태평스러운 성격이 부럽다. 약간 그 느긋한 성격이 부럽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느긋한 사람, 태평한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のんびり屋라고 하기도 해요. 여기까지 우리가 오노마토페 살펴봤고요. 우리 오늘의 마지막 시간 외래어 표기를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일본어의 외래어는 뭘로 쓸 수가 있죠? 가타카나로 쓸 수가 있죠. 혹시 내가 지금 엔삼을 학습하고 있는데 아직 히라가나는 완벽하지만 가타카나는 조금 헷갈려 라고 하시는 분들, 우리 이번 시간에 가타카나 확실하게 다 외워주셔야지 가타카나어, 즉 외래어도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래어에도 표기 규칙이 존재를 해요. 몇 가지 표기 규칙을 살펴보고 우리가 앞으로 내가 모르는 외래어, 가타카나어가 시험 문제에 나온다 라고 해도 그 표기 규칙을 좀 떠올리면서 유추해서 단어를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영어로 이알, 에이알, 오알로 끝이 나는 애들은 장음부를 써서 장음 표기를 하게 됩니다. 장음은 뭐예요? 하나의 음절로 길게 발음을 하는 걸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타카나어에서 장음은 장음부, 이렇게 짝대기로 표기를 한다라는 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알, 에이알, 오알 어떤 애가 있냐면 엘리베이터라는 애가 있어요. 뒤에 봤더니 오알로 끝났네요. 뭘로 표기하라고 했죠? 장음부로 표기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에레베타라고 해서 다 길게 발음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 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A 발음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를 장음으로 표기를 하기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아 발음으로 표기를 하기도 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장음으로 표기하기 때문에 얘는 좀 그때그때 외워주셔야 하는 애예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에레베타 이렇게 두 개 장음이 있다. 체크해 주셔야겠죠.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어미가 Y로 끝나는 애들도 장음부 표기를 해서 길게 장음으로 읽도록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거 뭐죠? 에너지죠. 에너지 할 때 봤더니 G 뒤에 Y가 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기라고 해서 장음부 표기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거 단어를 좀 살펴보고 싶은데 왜 에너지가 에네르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E는 에 라고 읽어요. N이랑 E가 나오면 요거를 네 라고 읽는 거죠. 그런 다음에 R이라는 발음이 나와서 이 R 발음을 르로 읽어준 거고 G, Y를 기라고 읽어서 에네르기가 되는 거구나. 나름 다 그 규칙이 있는 거구나를 이해한다면 우리랑 외래어 발음이 좀 다르더라도 유추해서 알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보도록 할게요. 티 아이 발음은요, 치 또는 티로 표기를 하면 되는데 주로 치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예를 들어서 표, 티켓을 티아이로 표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치로 발음을 해서 치켓토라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T 발음은 토로 쓰는 것도 유의해서 살펴봐 주셔야겠죠. 넘어가서 디아이는요, 데이라고도 읽고 G라고도 읽어요. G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라디오라고 할 때 디아이가 나와요. 그러면 라지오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아까 전에 엘리베이터라고 할 때 배는 어떻게 읽었었냐면 베라고 읽었었잖아요. 장음으로. 근데 얘는 지금 A가 와 있지만 어떻게 읽었어요? 라라고 해서 아 발음으로 읽었네요. 그래서 얘는 때에 따라서 우리가 읽는 방법이 달라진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넘어가서 디이 발음은요, 대로 표기하게 될 겁니다. 디자인이라고 할 때 디자인은 디이라는 스펠링이 들어가요. 그러면 데로 읽어서 데자인이라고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X 발음은요, 쿠 또는 키로 표현을 하게 될 건데 오늘은 쿠로 표기한 단어 보도록 할게요. 택시라고 할 때 우리가 X가 들어가요. 그래서 탁시라고 해서 쿠 발음으로 읽게 되고 이때 장음부 들어간 것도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요런 발음이 나오면 우리는 주로 뭐라고 읽죠? 캔이라고 많이 읽죠. 일본어는요, 캔이라고 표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취소라는 외래어 뭐라고 하죠? 캔슬이라고 하죠. C A N이기 때문에 캔으로 발음을 해서 캔세르라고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이해한다면 조금 더 외우기가 쉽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웠던 이 오노마토페 그리고 또 뭐였죠? 외래어 표기를 이용해서 가타카나어까지 문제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문자어휘의 나머지 세 가지 유형을 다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문제 삼 번 유형은요, 문맥 규정 파트예요. 문맥 규정 파트는 괄호 안에 들어가는 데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지 일, 이, 삼, 사에서 골라주셔야 하고요. 여러분, 이때 이 문제는 푸는 시간 십오 초가량 주시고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까요? 今回の連休は라고 했어요. 連休라고 하는 애는 연휴가 되는 거죠. 이번 연휴는 どこにも行かず라고 했네요. どこにも는 어디에도, 아무 곳에도 라는 뜻이고 行かず 나왔으니까 한번 체크할까요? 동사에 나이형에 붙이는 문형이 나왔습니다. 동사의 나이형에 ず를 붙여주면 동사하지 않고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가다 行く의 나이형은 뭐가 되죠? 안 간다, 行かない가 되죠. 그러면 ない 부분에 ず를 붙여서 行かず 해주면 가지 않고가 돼요. 아무데도 가지 않고 家で 집에서 뭐뭐 할 つもり다, 예정이다, 생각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번 연휴는 아무데도 가지 않고 집에서 뭐 할 예정인지를 찾아야 되는데 선택지 일 번의 のんびり는요, 느긋하게, 이 번의 がっかり는 낙담하는 모양새였어요. 삼 번의 ゆっくり는 천천히, 사 번의 こっそり는 몰래가 돼요. 뭐가 맞아요? 아무데도 가지 않고 느긋하게 보낼 생각이다 라고 해서 のんびりするつもりだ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이 번도 지금과 같이 여러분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初めての旅先で라고 했어요. 첫 여행지에서 라는 뜻이에요. 旅先는 여행지입니다. 道に迷い라고 했네요. 뭐래요? 길을 헤매서, 길을 잃어서 ただ 그저 何々していた라고 했네요. 뭘 했었던 걸까요, 여러분? 우왕좌왕하거나 아니면 걸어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왕좌왕하고 있었다, うろうろしていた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죠. 선택지 일 번의 ゴロゴロ는요, 뒹굴뒹굴이라는 뜻이고요. 이 번의 ふらふら 우리 했었죠. 요것도 흔들흔들 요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사 번의 そろそろ는 슬슬이라는 표현입니다. 하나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유형으로 가도록 할 건데 이 네 번째 유형의 이름은 유의표현이라는 문제 유형이에요. 밑줄이 있고 밑줄과 의미가 가장 비슷한 것을 선택지에서 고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 유형도 십오 초 시간 재시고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悪天候により라고 했어요. 悪天候라고 하면 악천후가 돼요. 악천후가 뭐예요? 날씨가 안 좋은 거예요. 악천후로 인해서 により는요, 뭐뭐로 인해서, 뭐뭐에 의해서 인과관계 연결이고요. によって랑 같은 편입니다. 悪天候により, 悪天候によって 둘 다 되는 거예요. 악천후로 인해서 予定されていた競技가 예정되어 있었던 경기가 キャンセルになった라고 했네요. 여러분 우리 아까 キャンセル 했던 거 기억하세요? 이게 뭐였죠? 캔슬, 취소를 말을 했죠. 자, 유의표현 유형에서는 이렇게 가타카나어가 나오고 이거와 가장 같은 의미를 가진 한자어를 찾아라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이때 キャンセル 취소를 우리가 한자어로 바꿔주면 뭐가 되냐면 取り消し가 됩니다. 取り消し가 취소예요. 몇 번에 있죠, 여러분? 사 번에 있네요. 그래서 사 번에 取り消し 골라주시면 되는 거죠. 선택지 일 번에 取り組み도 하나 살펴보고 갈까요? 이건 어떤 시도나 노력, 좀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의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번에는 우리 마지막 유형인 용법 유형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용법 유형은 보시다시피 제시어가 나와 있고 선택지에 문장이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제시어가 올바르게 사용된 문장을 골라주시면 되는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푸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십 초에서 이십오 초가량 여러분 시간 재시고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이때 이 ノロノロ라고 하는 게 뭐였냐면 느릿느릿 굼뜬 모양새. 그래서 일 번 봤더니 ノロノロしていると遅刻するから早くしなさい 했어요. 느릿느릿하면 지각하니까 빨리 하렴 이라는 뜻이에요. 어때요? 그렇게 굼뜨면 지각해, 빨리 해 라고 하는 거 괜찮은 표현인 것 같죠? 이 번 보도록 합니다. 旅先ではノロノロ過ごすのが好きだ. 여행지에서는 느릿느릿 지내는 걸 좋아한다? 우리 보통 여행지에서는 느릿느릿 지낸다기보다는 느긋하게 지낸다라는 표현을 쓰기 때문에 느긋하다, 여유롭다를 뜻하는 のんびり過ごす라는 표현을 넣어줬다면 조금 더 자연스러웠겠죠. 삼 번에 暗くなったのでノロノロ帰りましょうか 했는데 어두워졌으니까 느릿느릿 돌아갈까요? 보다는 우리 이제 어두워졌으니까 슬슬 집에 갈까요? 이런 표현 쓰죠. 이때 슬슬을 そろそろ라고 하게 됩니다. 마지막 사 번에 英語がとてもノロノロな人が羨ましい. 영어가 매우 어떤 사람이 부러울까요? 유창한 사람이 부럽겠죠. 우리 외국어를 술술 잘 말하는 걸 뭐라고 했었죠? ペラペラ라고 했어요. 그래서 英語がとてもペラペラな人が羨ましい 해주는 게 더 자연스럽겠습니다. 올바르게 사용된 문장은 일 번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한 세트 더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イライラ라는 제시어 나와 있네요. 여러분 이십 초 시간 재고 문제 풀어보도록 합니다. 오늘 했던 오노마토페 처음 우리가 했던 표현인데요. イライラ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초조한 모양새, 조금 짜증나는 모양새에 쓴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예문 봤더니 この街はネオンサインがとてもイライラしています. 이 거리는 네온사인이 매우 초조합니다, 짜증납니다 라기보다는 우리 네온사인은 보면 어때요? 반짝반짝하죠. 이럴 때는 우리가 キラキラ라는 표현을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이 번에 テスト中外から聞こえてくる工事の音でイライラした. 시험 중에 밖에서 들려오는 공사 소리에 イライラした, 초조해졌다, 좀 짜증이 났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イライラ 쓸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イライラな国に行ってみるのが夢です라고 했네요. 짜증나는 나라에 가보는 게 꿈은 아니겠죠. 여러 나라라고 할 때 イライラ랑 비슷한 발음이 나는 거 뭐가 있죠? いろいろな国に行ってみるのが夢です. 여러 나라에 가보는 게 꿈입니다. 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가서 とても疲れているのでイライラ歩いた. 매우 지쳤기 때문에 イライラ歩く가 아니라 여러분 이럴 때 우리 터벅터벅 걷는다라고 해서 とぼとぼ라고 하는 게 터벅터벅이 돼요. 어, 우리랑 발음 비슷하죠? 그래서 요렇게 기억해가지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예요? 이 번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로 해서 문자어의 문제 유형을 쭉 봤는데요. 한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부사어나 가타카나어도 빼놓을 수 없이 중요하기 때문에 문장으로 함께 기억해 주시고 어떤 규칙이 있다면 규칙과 함께 암기해 보시는 게 여러분 암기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암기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영상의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강의 다음 시리즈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